사장님 십일만 원 맞죠?
예. 입금 됐네요. 오, 이거 뭐 휘황찬란해요.
음.
<laughs> 야,
음, 야간에도 이렇게 선이 어디 있는지 볼 수 있어서.
이게, 이게 그, 그 아이폰도 있나 봐요.
예.
아, 요즘은 십 핀짜리 하나 나오는데.
음.
어, 오, 휘황찬란해요. 이거 얼마 줬어요?
이거 이천 원이요.
<laughs> 진짜 싸긴 싸네요. 진짜 싸긴 싸요, 사장님. 예? 알리익스프레스 대단해. 진짜 싸긴 싸네. 와, 차장님 키로수를 엄청나게 많이 타셨네.
예, 이거 업무용으로 쓰고 있어서.
아, 그러니까요.
네.
아니, 사모님이 뭐라 하겠어요. 집차를 업무용으로 쓴다고. <laughs> 집에 나가라고 안 해요. <laughs> 아, 휘황찬란해 그냥. <laughs> 엑센트 키 제작입니다. 천육백 일삼공사입니다. 감사합니다.